방향에. 저 엎드린 누운 애 방향 쪽. 멀리, 조금 멀리.
멀리?
자기장이 멀진 않네.
아, 오케이, 확인, 확인. 벽에 붙어있네.
아,
어우, 어이씨. 개새끼.
그래서
내 쪽으로 하면 올 거야, 아마.
내 앞에 하나, 내 앞에. 내 담벼락.
오케이, 마지막이야. 야, 나이스.
내 앞, 저, 제 앞에 대치 중이에요.
죽은 거 아니야?
어느 님이죠?
아니, 아니, 내
코코님?
아,
앞에, 내 앞에. 코콘, 코코. 뛴다.
아, 확인. 열 명.
집안에 있는 애가 닦았나 보다. 열 명 남은 거. 저 유에이지 옆에 하나 있었어요. 한 대 맞았으니까 뺐거든요.
네.
제가 한 대 때리니까. 뛴다.
아, 확인. 그, 저, 뒤쪽 집에도 한 명 있어. 어, 유에이지 쪽에 하나.
확인.
뒤에도 봐야 되는데. 창문에 있는 건가?
하나 기절.
하나 더 뛰었어요.
나이스.
엎드렸어요, 하나.
어느 쪽에?
어, 백오십 방향.
어디야?
뭐야? 뒤에도 있네.
아, 오케이. 똥간 애들.
하나 마무리.
저 그냥 버리고 가세요. 저 못 살릴 것 같은데.
살, 살릴 수 있지 않나?
네, 일단 내가 들어가 볼게. 기어서.
자기 왔구나.
아니, 아니야. 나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나 죽겠는데?
이거, 뭔데, 영진?
아, 씨.
해우소 오른쪽 나무도 하나 붙어 있어요.
보나 보다.
해우소 바로 오른쪽 나무. 거기 빼꼼 하나 했거든요, 방금. 그리고 하나는 가까운데, 얘 정면인데.
어, 완전 바로 앞에 있었어. 어.
오, 바위 있었다. 사 대 일인데, 이거? 삐리?
아니, 있었.
아닌가?
<laughs> 저 사람 아니야?
거기 앞에, 왼쪽, 왼쪽, 왼쪽. 거기, 예, 예, 정면, 정면, 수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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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예, 예, 저 앉아있어요. 엎어진 건가? 나이스.
나이스.
삼 대 일이다. 이거 어떡하지?
야씨. 해우소 하나 뒤로 뛰었어요. 오른쪽 하나, 오른쪽 둘.
네.
아, 이 대, 일 대 이 대 일, 이, 일 같은데.
어, 어, 어. 해우, 오른쪽 둘.
아, 이 대, 일 대 이 대 일, 이, 일 같은데.
어, 어, 어. 해우소 하나, 거기 오른쪽 바위 둘.
일, 이, 일이. 네네. 바위에 둘, 해우소에 하나. 이거, 아, 같은 팀인가?
어, 뛴다, 뛴다. 서로 만난다, 쟤네. 아니다, 아니다.
아, 오, 제가 하나 잡았다. 일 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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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기절, 기절.
일 대 일.
바위 하나 라스트.
제가 하나 기절 같거든요?
네, 봤, 봤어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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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애. 제 라스트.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 일 대 일.
살리나?
어, 살리고 있어요.
어우, 수류탄 엄청 많으시네.
오케이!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어.
아.